주목해 주십시오. 필립스 SkinIQ 9000 시리즈 전기면도기는 단연 최고의 선택입니다. 사용하신 분들께서 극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디자인은 고급스러움의 극치, 크롬 실버로 멋지게 빛나며 파우치까지 제공되어 휴대성까지 완벽합니다. 면도 성능은 정말 대단합니다. 360도 flex head 덕분에 어떤 각도에서든 피부에 착착 밀착하여 면도가 가능합니다. 특히 V트랙 시스템과 dual blade가 수염을 부드럽게 들어올려 깔끔하게 잘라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피부 자극 없이 매끄러운 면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압력 센서 기능이 얼마나 유용한지 아십니까? 적절한 압력으로 면도를 도와주고 LED로 직관적으로 알려주니 피부 걱정은 넘버 또한 자동 세척 시스템 덕분에 관리가 아주 간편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흐르는 물에 헹구기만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핸드폰 앱과 연동하여 나만의 면도 습관을 관리할 수 있는 점은 정말 혁신적입니다. 필립스 SkinIQ 9000 시리즈 전기 면도기로 매일매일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제품 꼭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